먼저 어둠을 가르는 금속의 숨결과 함께 존재감을 드러내는 이 비밀 병기는 단순한 탈것이 아니다. 이천이십육 현대 그랜저 노블을 베이스로 태어난 차세대 공격 헬리콥터는 우아함과 치명성이 공존하는 비밀 병기이며 그 이름처럼 고귀한 위엄을 지닌다. 관객 여러분, 오늘은 그 문서에 적히지 않은 비밀의 장면을 하나씩 풀어내겠다. 그러나 이 이야기는 음성으로만 전해져야 할 만큼 은밀하다. 기체의 첫인상은 기존 공격 헬기의 거친 인상과 정반대다. 유려한 곡면은 현대 고급 세단의 미학을 그대로 이어받아 공중에서 미끄러지듯 흐른다. 외형은 광택이 약간 도는 무광 흑색과 딥 그레이의 조합으로 야간에 눈에 띄지 않도록 설계되었다. 그러나 외형의 우아함 뒤에는 치밀하게 숨겨진 전술적 요소들이 존재한다. 날렵한 엔진 흡기구와 공역학적 돌출부는 단순한 디자인 포인트가 아닌 레이더 반사면적을 최소화하는 스텔스 구조의 일부다. 기체 내부로 들어가면 외관의 그랜드한 느낌은 첨단 전자전 시스템으로 전환된다. 중앙에는 통합형 전투관리 콘솔이 자리하고 이를 통해 조종사와 무장정보 담당 승무원은 실시간으로 전장 지도를 공유한다. 콘솔의 인터페이스는 직관적이면서도 은밀한 동작을 가능하게 하는데 이는 곧 작전의 민첩성과 임무 완수율을 높인다. 기내는 소음 저감과 진동 분산 설계가 적용되어 장시간 임무에서도 승무원의 피로를 최소화한다. 무장 체계는 정밀과 선택적 타격에 초점이 맞춰졌다. 과도한 화력이 아닌 목표를 신속 정확하게 제거할 수 있는 모듈형 무장베이가 적용되어 임무 유형에 따라 탄도 유도무기를 교체할 수 있다. 또한 비치된 센서는 다중 스펙트럼에서 적의 움직임을 포착하고 적의 전자전 흔적을 분석해 방어 회피 명령을 자동 보정한다. 엔진과 동력계는 고효율 하이브리드 구조를 채택했다. 단발의 폭발적인 가속이 요구되는 상황에서는 터보팬 기반의 고추력 추진이, 장시간 잠복이나 은밀 접근이 필요할 땐 전기 기반 저소음 주행 모드로 전환된다. 이로써 전술적 유연성이 극대화되어 다양한 전장 환경에서 임무를 수행할 수 있다. 탐지 정찰 능력은 이 기체의 또 다른 핵심이다. 전방위 감지 레이더, 적외선 스캐너, 전자광학 줌카메라가 통합된 하단 포드가 실시간으로 표적을 추적하고 인공지능 기반 표적 식별 알고리즘이 아군 적군을 분류한다. 수집된 정보는 즉시 클라우드 형태의 분산 네트워크로 암호화 전송되어 다른 전력과 연동된다. 이 과정에서의 모든 데이터 흐름은 다층 암호화로 보호되어 외부 유출 위험을 최소화한다. 생존성 측면에서도 많은 보완이 이루어졌다. 자가진단형 장비로 전자장비의 이상 유무를 실시간 확인하며 위협 감지 시 자동 회피 기동 프로파일을 실행한다. 뿐만 아니라 기체 외피는 흠집이나 손상을 자체적으로 봉합하는 기능을 갖춘 복합 소재로 이루어져 있어 치명적 손상 시에도 일정 시간 전투 또는 안전 귀환이 가능하다.
조종 경험은 자동차의 품격을 계승했다. 운전석의 설계 철학은 사용자의 직관을 최우선으로 하며 다양한 자동화 수준을 선택할 수 있다. 수동 조종에서 완전 자동 임무 수행까지 스위치 하나로 변환 가능하며 상황에 따라 인간의 판단을 보조하는 어시스트 모드가 개입한다. 이로 인해 기체는 전문 조종사뿐 아니라 합동작전 환경에서 다양한 운용자와도 호환성이 높다. 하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이 기체가 전장에서 보여주지 않는 힘을 지녔다는 점이다. 공개되지 않은 수많은 센서와 프로토콜, 그리고 소규모 유닛 간의 비가시적 협업 능력이 바로 그것이다. 정보전의 시대에 있어서 실제 전력은 화력 그 자체보다 언제 어디서 어떤 정보를 취득하고 그것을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달려있다. 그랜저 노블은 바로 그 정보의 우위를 전제로 설계된 플랫폼이다. 마지막으로 이 이야기를 듣는 당신에게 한 가지 전한다. 이 기체에 얽힌 진짜 비밀 중 다수는 문서화되어 있지 않고 일부는 오직 임무를 통해서만 증명된다. 오늘 여기서 들려준 것은 표면의 일부일 뿐이며 진정한 능력은 사용자의 손끝과 전장의 냉엄한 현실 속에서 비로소 드러난다. 시프트버스로 돌아온 여러분, 이 기체의 속삭임을 마음에 새기고 다음 장면에서 다시 만나자.